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여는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8장은 제자들의 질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떤 자가 큰 자입니까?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큰 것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큰 부분을 차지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소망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답변은 의외였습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천국에서 큰 자는 작은 소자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정말 소중히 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삼가 10절 말씀입니다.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그러면서 100마리의 양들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비유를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한 마리의 양을 찾으면 그 기쁨이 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키우던 강아지를 24시간 동안 잃어버려 본 적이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그 다음 날이 주일이었는데 예배 드린 이후에도 심방 스케줄이 있었지만 마음이 대단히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그 전날 강아지를 찾다 찾다 찾지를 못해서 강아지 사진과 함께 이웃에 이런 강아지를 발견하면 연락 주십시오 하고 붙여놨는데 24시간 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강아지를 잘 보관하고 있다는 어떤 사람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 강아지를 찾았을 때 저뿐 아니라 우리 가족 식구들이 굉장히 정말 기쁨의 순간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물며 강아지 한 마리도 그렇게 기쁨을 주고 잃은 양 한 마리도 기쁨을 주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작은 소자 한 영혼에 대한 그 소중함과 그 기쁨은 말할 수 없다는 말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14절을 읽어드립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직역하면 작은 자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은 잃고 싶지 않다는 그런 마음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여러분과 제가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마음을 낮추는데 겸손함의 챔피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한 작은 소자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큰 자는 누굽니까? 세 번째 이야기를 15절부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죄를 범한, 공동체에서 죄를 범한 형제가 있으면 그의 회복을 위해서 권고하고 노력하고 힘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큰 자는 자기만 낮추는 사람이 아니라 작은 영혼을 돌아보는 자요. 진정한 큰 자는 또한 공동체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죄로 빠져든 형제를 회복시키는 리더십을 발휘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스텝도 명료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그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권고할 때가 있습니다. 충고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듣지 않다가도 우리의 말 가운데 느끼는 것 하나가 있다면 부모의 사랑의 온도에서 나온 말이라는 사실을 느끼는 순간 우리 자녀들은 변화되는 출발 지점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한 영혼, 실족할 수 있는 영혼을 볼 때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의 온도로 권고할 수 있도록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너무나도 냉정한 기계적인 그러한 언어만 그 상대방에게 전달될 뿐이고 변화를 기대하기는 쉽지 않게 되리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프로세스가 계속 설명되고 있는데 16절에 보면 만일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계속해서 한 영혼에 대한 회복의 도전을 끝없이 시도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은 계속됩니다. 그래도 만일 그들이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17절 말씀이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두 가지 마음, 사랑과 공의에 대한 두 가지 마음이 오늘 이 말씀에 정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끝없이 사랑으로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라. 하늘에서 큰 자는 공동체, 정말 회복이 필요한 자들을 찾아서 회복시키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사랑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그 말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은 공의의 말씀, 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치리해야 된다는 정확한 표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내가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잘 회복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권고하는 말을 어떤 딱딱한 말이 아니라 사랑의 온도의 말로 전달할 수 있을까? 그 해답은 기도라는 사실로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회복도 있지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큰 자의 리더십을 발휘할 때 상대방에 대한 사랑의 온도가 아직도 살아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수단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고, 기도할 때 우리는 나의 언어에서 나오는, 나의 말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의 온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욱더 정확한 공동체 회복을 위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큰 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출발 지점이 기도의 자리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마지막 20절을 보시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과 나와 오늘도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세속적인 큰 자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 자신을 낮추는 영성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뜻을 분명히 이해한 사람답게 작은 소자를 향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목자의 심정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실족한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눈물로 기도하며 그들을 권고하며 회복할 수 있도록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경험하는 복된 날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기도의 귀한 사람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큰 자로 삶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